야, 들었어? 이번 과목 발표 무조건 교환학생 깨워서 하라는데?
교환학생? 그 외국인 아니야? 아, 나 영어 못하는데. 여기 영어 좀 잘하는 사람 없을까? 너 이번에 미국 갔다 왔다며?
야, 아니 그게 뭐가 간 거야. 그냥 잠깐 큰아버지 뵈러 갔다 온 거지. 간 것도 아니다, 야. 햄버거도 하나 못 먹고 왔어.
아, 진짜 큰일이다. 이번에 조별 발표도 있다 했는데 너 이번에 영어 학원 다닌다 하지 않았어?
학원에 다니면 영어를 다 잘하냐? 12년을 배워도 영어가 늘질 않아. 내 머리가 문제인 것 같아.
맞아, 얘 이번에 토익 650점 나왔대.
야, 누가 그래. 670점이야. 20점이 쉬운 줄 알아? 너는 영어도 못하면서 넷플릭스 자막 끄고 보더라?
야, 이래야 영어 늘거든?
야, 그거 좀 늘겠냐?
아, 근데 영어 이게 하는데 너무 어려워. 진짜.
응.
계속 단어 외우는데 시간 너무 많이 쓰더라고. 어? 영근이 형, 형 맞죠? 와, 진짜 오랜만이다.
야, 동현, 잘 지냈어?
진짜.
오빠 왔어요? 어, 진짜 오랜만이다.
어, 야, 반갑다, 야. 아, sorry.
아, 뭐예요? 형 완전 미국인인 줄.
이 오빠 찐이네.
잘 지냈어?
맞다, 형. 우리 이번 같은 조 하면 안 돼요? 이번 조별과제 교환학생 껴서 해야 된다는데 형 영어 되게 잘하시잖아요.
I got this. 같이 해보자.
근데 형 미국 어디 있다 왔어요?
그냥 여기저기 있다 왔지. 샌프란시스코, 뉴저지, 뉴욕, 로스앤젤레스에서 잠깐 있다 왔어. Train lobby.
아, 이게
Excuse me, is this group 4? 여기는 4조인가요?
Yes, this is group 4. Nice to meet you.
Oh, thank you, bro. Good to see you.
형 대박이네. 우리 살았다.
그니까 대박이다.
아, 근데 나 그거 너무 궁금했어. Hey, 미르, I have a one question. Do you know Psy?
Do you know Sun?
Do you know BTS?
Do you know Samsung?
Do you know Twice?
Do you know Blackpink?
Do you know 태권도?
Do you know 김치?
Do you know BTS?
Do you know 불고기?
Do you know 불고기?
Do you know 류현진?
Do you know Taekwondo?
Do you know 김연아?
기생충?
Do you know 봉준호?
Okay, stop, guys.
우리 그런데 역할 분담은 어떻게 할까요?
근데 동현이가 학기장 아니야? 그럼 너가 조장하면 되겠다. 다들 동의하시죠? 박수.
그럼 나머지 자료조사나 PPT 담당은 어떻게 할까?
그럼 지은이가 디데니까 진이가 PPT를 만드는 걸로 하고 예쁘게 만들어줘. 박수. 그리고 영근이 오빠가 역사문화과니까 자료조사를 맡고 여기서 미르가 영어 제일 잘하니까 발표하는 걸로 하자. 다들 열심히 해봅시다. 박수.
Hey, Minseo, what are you gonna do?
저랑 자료조사 같이 하시죠.
제가 자료 조사를 좀 못해서.
그러면 PPT 같이 만들어.
제가 PPT를 잘 못 만들어요.
그럼 스크립트는?
타자를 못 쳐서.
엘리베이터는?
못하는데.
미르랑 같이 발표해.
영어를 못해서.
그럼 한국어 대본 준비해.
아, 제가 한국어를 못해서. I can't speak Korean.
다들 이번 발표 영어로 진행되는 거 아시죠? 제가 얼마 전에 미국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되는데 토익을 마지막에 쳤을 때 930점, 오픽은 AL. 여러분들도 중고등학생들은 아니니까 그 정도 레벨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디더라? 라구나 비치, 그리고 골든 브릿지. 아, 금문교. 금문교, 금문교. 거기 차 타고 달리면 진짜 기분 좋은데. 아, 그리고 여기서 미르랑 조율은 제가 맡아서 하겠습니다. 미르, 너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도 돼. You can ask me anytime if you have questions.
Actually, I have a lot of questions. That Professor Park said that we should admit our documents in Hangul program. Actually, I don't know what it is. I use only Word and Excel. So I don't know. Can you explain me what about this? And another thing I want to ask about this, food. I only eat hamburgers and pizzas in Korea. So can you advise me something like steak in Korean style or something like that? It will be good for me if you advise me something. Hey bro, can you understand me? Bro, are you okay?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I feel the same way.
Oh yeah, okay. Understand, thank you.
자료를 조사해봤
나 자료 조사를 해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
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아니더라고. 여기를 보면
여기를 보면 A는 B라고 되어 있어.
우리 그럼 내일 잠깐 만날
그럼 이틀 뒤에 보는 걸로 하죠. 미르 오케이?
Okay, see you then. Have a good day, guys.
그럼 그때 보는 걸로 하죠.
버스가 지금 왔을라나?
오늘 끝나고 뭐해 다들? 아, 그게 아니고 회의도 일찍 끝났는데 다들 네, 소맥 콜? 콜? 지금 저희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는데 쉬어가자는 의미에서 단합도 되고 미르에게 한국 술 게임도 알려주고 좋잖아요. 한국의 주도를 제대로 알려줘야 하는데. 아, 민서 씨 어때요? 진 씨는? 형님은요? Hey 미르, have you tried 소맥? 어? It's so cool.
No, I want makgeolli for today because it's raining.
그거지. 아, 다들 처음 처음으로 갑시다. 아, 미르 씨 성격 너무 좋다. 마음에 드네.
그래서 우리 조 결론을 뭐라고 지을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하자니까.
역사란 말이죠.
어떻게 형이라고 다 맞아요. 제가 주장이잖아요.
유학파인 내가 더 잘 알지 않겠어?
이게 유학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 그래서 역사가 뭐예요?
역사란 승자의 기록이 아닐까요?
제 생각엔 역사란 승자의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
얘들아, 그럼 이건 어때? 역사는 수천 수만 가지의 이해 아닐까? 사실 크게 보면 우리는 지구란 하나의 역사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보면 다양한 문화와 제도 안에서 살고 있잖아. 그리고 심지어 역사에 대해 너와 나의 이해는 다르잖아. 그러니 이 수만 가지의 답을 아우르는 수천 수만 자의 이해가 답이라고 생각해. 어때? 이제 답 정해졌지? 나간다?